안녕하세요. 2025년 11월 10일 월요일 글로벌 시장 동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다우지수는 0.16% 상승, S&P 500은 0.13% 상승, 반면 나스닥은 0.21% 하락하며 약세를 이어갔습니다. 이번 주 전반적으로는 기술주 중심 조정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나스닥은 주간 기준 약 3% 하락하며 4월 이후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. 첫 번째, 미정부 셧다운 우려 완화입니다. 민주당이 임시 예산안을 제시하면서 시장의 불안감이 다소 진정됐습니다. 두 번째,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급락 소식입니다. 11월 예비치가 50.3으로 발표되며 경기 둔화와 고용 불안에 대한 우려가 다시 부각됐습니다. 세 번째, AI 고평가 논란이 이어졌습니다. 지난주부터 이어진 빅테크 조정세가 이번 주에도 나스닥 약세를 주도했습니다. 지난 금요일 국내 시장은 급락했습니다. 코스피는 마이너스 1.81%, 코스닥은 마이너스 2.38%로 마감했습니다. 수급을 보면 개인은 6,790억 순매수, 외국인은 4,550억 순매도, 기관도 2,450억 순매도로 나타났습니다. 미국은 소비심리 악화와 셧다운 불확실성 속에 위험선호가 둔화되고 국내 시장은 외국인 대규모 매도세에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 주 시장의 관전 포인트는 AI valuation 조정이 단기 조정으로 끝날지 혹은 중기 추세 전환의 신호가 될지에 달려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분석과 인사이트는 IF스튜디오 네이버 콘텐츠에서 확인해보세요.